자, 이번에는 학습활동 관련된 외부 작품 읽어보면서 학습활동 내용 정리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죠? 자, 먼저 학습활동 3번에 2번에 보면, 3번에 2번에 보면, 자, 제막메가의 90행의 내용과 현대시 님의 침묵에서 공통적으로 발견할 수 있는 태도나 사상이 무엇인지 이야기해보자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자, 그런데 여기 보면 내용적 측면의 전통이다라고 이야기했습니다. 그렇죠? 내용적 측면의 전통인데, 자, 한번 보자. 자, 우리는 만날 때 떠날 것을 염려하는 것과 같이 떠날 때 다시 만날 것을 믿습니다. 라고 했어요. 자, 이 시를 지은 한용운이라는 사람은 승려입니다. 승려. 승려이자 시인이자 독립운동가였던 사람인데, 자, 이 분이 지은 작품도 그러면 제막메가에서의 월명사와 마찬가지로 작품에 어떤 사상이 반영되어 나타나게 되겠습니까? 불교적 사상이 반영되어서 나타날 수밖에 없게 되겠죠. 그렇죠? 자, 불교에서 어떻게 이야기해? 불교에 어떤 사상이 있냐면 윤회 사상이라는 것이 있는데, 자, 윤회 사상이라는 것은 인간의 삶이란 돌고 도는 것이어서 만남이 있으면 헤어짐이 있고 헤어짐이 있으면 또 다른 만남이 있다라고 생각을 하는 거죠. 자, 그걸 있어 보이는 말로, 자, 만날 때 떠날 것을 염려하는 것과 같이 부분을 뭐라고 표현하고 회자정리라고 표현하고, 떠날 때 다시 만날 것을 믿습니다와 같이 만남이 있으면 헤어짐이 있으면 또 다른 만남이 있다라는 것을 뭐라고 부릅니다? 거자필반이라고 부릅니다. 그러니까 지금 화자는 지금 뭐의 상황이 있지만, 이별의 상황이 있지만 이별의 상황에 탄식하고 안타까워하는 것만이 아니라 다시 만날 것에 대한 뭐를 가지고 있다? 종교적 믿음을 가지고 있다. 이렇게 이해할 수 있는 거죠. 자, 그리고 지금 여기서의 포인트는 내용적 측면이 어떻게 계승되느냐인데, 자, 형식적 측면에서도 전통이 계승된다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자, 우리 제막메가 칠구체향가의 특징이 뭐였죠? 형식적 특징 첫 번째, 기서결의 3단 구성이다. 자, 두 번째 뭐였지? 시상이 집약되는 마지막 구절, 낙구를 뭐로 시작한다? 감탄사로 시작한다 라는 부분인데, 지금 여기도 뭐로 시작하고 있죠? 감탄사로 시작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라는 점에서 낙구의 감탄사를 통해서 시상이 집약되고 전환된다는 점에서 형식적인 특징도 전통도 계승된다라고 얘기할 수 있는 거죠. 자, 그리고 이렇게 얘기하네요. 임은 갔지만 나는 임을 보내지 아니하였습니다. 자, 뭐 했는데? 갔는데 보내지 않았다. 말 됩니까? 안 됩니까? 안 되죠. 어떻게 표현하고 있는 거지? 모순되게 표현하고 있는 거죠. 하지만 그 안에는 뭐가 담겨 있어요? 모순된 표현이지만 화자가 전달하고자 하는 진리, 의미가 담겨 있고 이런 식의 표현을 보고 무슨 표현법이라고 부른다? 역설법이라고 부른다. 자, 배경 지식을 잠깐 이야기하자면 한용운의 임의 침묵이라는 노래는 어떤 노래입니까? 한용운이 일제강점기 때 국권을 뭐한 상황에서, 빼앗긴 상황에서 조국의 광복을 간절히 기다리면서 바라면서 소망하고 기원하면서 지은 노래로서, 자, 님은 갔지만 나는 님을 보내지 아니하였습니다 라는 것은 반드시 뭐 할 거다? 조국의 광복을 이뤄낼 거다라는 현재 상황에 대한 뭐를 극복 의지를 뭐 해주기 위함이다? 강조하기 위함이다. 이렇게 이해할 수 있고요. 마찬가지로 제국조를 못 이기는 사랑의 노래는 님의 침묵을 휩싸고 돕니다 라고 이야기했는데, 사실 여기선 지금 님이 부재하는 상황이죠. 이미 부재하는 상황인데 그걸 이미 부재하고 있다, 내 곁에 있지 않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단순히 뭐 하고 있다? 침묵하고 있을 뿐이다 라는 표현을 통해서 마찬가지 현재 상황에 대한 극복 의지, 재회에 대한 의지를 표현하고 있다는 점에서 공통 있다는 점을 이해하시면 되는 겁니다. 자, 그랬을 때, 자, 그럼 둘 다 어떤 사상을 토대로 하고 있다는 점, 불교적 사상을 토대로 하고 있다는 점에서 공통점이 되겠고, 그리고 제망내가에서는 뭐가 드러났었어요? 내가 죽고 나면 어디에서? 미타찰에서 다시 만나게 될 거다라는, 자, 불교의 무슨 사상? 내세 사상을 바탕으로 하고 있다면, 내세 무슨 뜻이에요? 올내자의 세상세란 뜻으로 불교에서는 죽고 난 다음 세상이 또 있다라고 생각하는 거죠. 그걸 보고 뭐라고 부릅니까? 다른 말로 윤회 사상이라고 부르는 겁니다. 그렇죠? 그래서 불교의 내세 사상 그리고 윤회 사상, 이 점에서도 또 공통점을 가지고 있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 거죠. 그리고 우리 학습활동 나와 있지 않지만 낙구를 뭐로 시작한다? 감탄사로 시작함으로써 시상이 집약되고 있다라는 형식적 특징의 전통도 같이 한번 알아보시면 되겠습니다. 알겠죠? 자, 그 다음 작품 3번 볼 텐데, 다음은 조선 후기 사설시조다 이렇게 이야기했어요. 자, 조선 전기에 창작된 이 몸이 죽어가서와 한번 비교해보자 라고 이야기했는데, 자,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시조는 무슨 시조냐? 평시조입니다. 자, 지난 시간에 했던 내용 복습해봅시다. 3장 6구 45자 내외 사음보의 율격, 종장의 첫음보는 삼음절로 고정됨이라는 형식적 제약을 갖고 있는 글이 평시조였는데, 자, 조선 후기로 가면 서민들도 작품 창작에 참여하게 되면서 형식적 파격을 이루는 사설시조가 등장을 하게 됩니다. 자, 조선 전기에는 조선 전기에는 앞에 우리 성삼문과 황진이가 지은 시조를 배웠었어요. 그렇죠? 그래서 사대부나 기생들이 주로 평시조를 지어 불렀었는데, 자, 조선 후기에 와서는 누구들도 서민들도 시조 창작에 참여하게 됨으로써 등장하게 되는 것이 무슨 시조다? 사설시조다. 이렇게 이해하면 됩니다. 사설시조 어쨌든 뭐잖아요? 시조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시조로서의 특징을 갖고 있는데 첫 번째로는 3장이라는 점은 동일합니다. 뭐죠? 초장, 중장, 종장. 몇 단 구성이네요. 얘도 3단 구성을 가지고 있다는 점 동일하고요. 그리고 종장의 첫 번째 음보가 몇 음절로 고정된다는 점 또한 3음절로 고정된다는 점 또한 같습니다. 하지만 완전히 다른 점이 있는데 특히 어떤 점이 다르냐면, 자, 얘가 이 첫 행이 무슨 부분이에요? 초장이고 미음님부터 도리암캐까지가 중장이고 마지막 행이 종장입니다. 자, 초장과 종장은 평시조와 크게 다르지 않은데 특히 어디가 길어졌습니까? 중장이 매우 길어졌죠? 그래서 이걸 뭐라고 부르냐면 중장의 장형화가 이루어졌다라고 표현을 합니다. 평시조의 일반적인 형식에서 중장이 파격적으로 늘어났다는 점에서 사설시조와 평시조를 구별해서 이해하면 되고, 자, 특히 주의해야 될 점은 작가가 다르다는 점이죠. 작가. 자, 사대부 성삼문은 뭐에 대해 노래했었지? 변치 않는 지조와 절개, 단종에 대한 충성심을 노래했었고, 기생 황진이 뭘 노래했었습니까? 이별의 전화를 노래했었다라면, 지금 서민들은 자신들의 삶에서 나타나는 일상적인 경험 그리고 감정들을 진솔하게 아주 솔직하게 표현한다는 점에서 차이가 있고, 그걸 좀 더 구체적으로 표현하려다 보니까 이렇게 중장이 길어진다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한번 내용 한번 이해해 봅시다. 자, 개를 11눈이나 기르되 요 개같이 얄미우랴라고 얄밉다는 겁니까? 얄밉지 않다는 겁니까? 당연히 엄청 얄밉다라는 얘기겠죠. 그렇죠? 자, 뭐를 사용해서 설의법, 이미 알고 있지만 강조하기 위해서 의문문을 사용하는 설의법을 사용해서 개에 대한 얄미움의 정서가 나타났어요. 자, 그러면 그 이유, 얄미워하는 이유가 뭔지 알아야 되겠죠. 그렇죠? 자, 그게 중장에서 그 이유가 구체적으로 표현이 될 건데 한번 봅시다.
미운 님 오면 꼬리를 회회 치며 뭐예요? 의태어죠. 모양을 흉내내는 말. 치뛰락 나리뛰락 반겨서 내닫고 고운 님 오면은 뭐 한답니다. 뒷발을 바등바등 무르락 나오락 캉캉 짖는 요 도리암개. 자, 봐봐요. 뭐의 이유가? 개에 대한 얄미움의 이유가 구체적으로 나타나고 있죠. 그쵸? 그리고 뭐의 모습을, 개의 행동을 뭐를 사용해서 회회나 바등바등이나 무르락 나오락과 같은 뭐와 의태어와 그리고 캉캉과 같은 뭐를 사용해서 의성어를 사용해서, 자, 이 둘을 포함하는 말 뭐예요, 얘들아? 기억납니까? 음성상징어라고 부르죠. 음성상징어. 그러니까 음성상징어를 사용해서 어떻게 표현하고 있는 거예요? 생생하게, 생동감 있게 표현하고 있고요. 자, 의성어나 의태어 같은 음성상징어들은 이렇게 두 개가 반복해서 나오는 경우가 대부분이어서 뭐를 살려주는데도 운율감을 더 잘 느껴지게 하는데도 영향을 미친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개가 얄미워요. 그쵸? 그래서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쉰밥이 그릇그릇 날진들 너 먹일 줄 있으라. 그래서 너는 누굴까요? 요 도리암개가 되겠네요. 그쵸? 너 먹일 줄 있어요. 너 절대 주지 않을 거야 라고 또 무슨 표현법을 사용해서 설의법을 사용해서 개에 대한 뭐를 표현하고 있는 거죠. 얄미움, 원망을 표현하고 있는 거죠. 자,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주의해야 될 게 뭐냐면 그 원망을 하는 대상이 정말 개냐 아니냐 라는 게 중요한데, 자, 여기서 표면적으로 나타난 원망의 대상은 누가 맞습니다. 개가 맞습니다. 자, 하지만 그 이면에는, 자, 개를 원망하고 얄미워하는 이유가 개 때문에 누가 오지 않는다라고 생각하기 때문이잖아요. 이미 오지 않는다고 생각하기 때문이잖아요. 그렇죠? 근데 정말 개 때문일까? 그렇지 않습니다. 결국 실제로 화자가 원망하는 대상, 이면적 원망의 대상은 오지 않는 임이다. 근데 왜 오지 않는 임을 원망할까요? 당연히 그 임을 뭐 하고 싶어하는 마음, 보고 싶어하는 마음, 그리움 때문이겠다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이해되죠? 자, 이렇게 사설시조를 한번 배워봤는데, 그러면 이 사설시조와 평시조의 차이점에 대해서 한번 밑에 학습활동 정리해 봅시다. 너희들은 지금 자습서를 통해서 보고 있을 거라서 내용이 정리가 다 돼 있을 텐데 그래도 한번 다시 읽어볼게요. 자, 먼저 내용적 측면에 대해서 이야기했는데, 자, 내용적 측면에서 어때요? 양반계층의 정서겠죠. 우리 자습서에 안 나와 있지만 누구의 정서? 서민 계층의 정서를 드러낸다라는 거 알아두셔야 됩니다. 그렇죠? 그래서 작가의 차이점 알아야 되는 거고요. 자, 두 번째 내용에 뭐라고 써져 있죠? 뭐된 자연을 표현한다? 이상화된 자연을 표현한다 라고 얘기했는데, 이상화된 자연이라는 건 뭐냐면 자연물의 어떤 가치? 이상적 가치, 긍정적 가치를 부여하고 있다는 것으로 뭐가 있을까요? 뭐가 있었어요? 낙락장송이 있었죠? 뭐 하지 않는 태도, 변치 않는 태도, 뭐와 뭐를 나타내는 표현, 지조와 절개를 나타내는 표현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렇죠? 자, 그리고 주제적인 측면에서도 충절을 다루고 있단 말이야. 그죠? 그래서 어떤 사상? 유교적 충의 사상을 내용으로 다루고 있다는 점에서 또 차이가 그 특징이 나타나고, 자, 서민계층의 노래였던 사설시조의 경우는 어떻습니까? 일단 어떤 소재를 사용했죠? 일상적인 소재를 사용했어요. 그죠? 개라든지 뭐 쉰밥이라든지 일상적인 소재와 경험이 나타나고, 두 번째, 감정이 어떻게 표현된다라는 점, 진솔하게 표현된다라는 점이 또 특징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고요. 그리고 세 번째로는 자, 요거 중요한 특징입니다. 해학적인 표현이 두드러진다라는 거 반드시 알아두셔야 되는데, 자, 여기서 해학적이라는 건 무슨 뜻인지 다 알고 있지? 뭐를 유발하는 내용이다 라는 뜻입니다. 웃음을 유발하는 내용이다 라는 뜻으로 해학적. 지금 뭐가 오지 않는 상황이었어요. 이미 오지 않는 슬프고 안타까운 상황이었는데 그걸 개의 행동 묘사를 통해서 어떻게 우스꽝스럽게 표현함으로써, 개에 대한 얄미움과 원망의 감정으로 표현함으로써 뭐를 웃음을 유발하고 있는 표현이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형식적인 면에서 아까 이야기하고 넘어갔기 때문에 두 번째 것만 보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죠? 자, 일단 첫 번째로 어휘적인 측면에 대해서 이야기할 건데, 이 몸이 죽어가에서에선 아무래도 사대부가 지은 거다 보니까 뭐 사용이 두드러졌다면, 한자 사용이 두드러졌다면, 사설시조는 누가 창작한 거예요? 서민 계층에서 창작한 거죠. 그래서 뭐를 사용하는 것이 두드러진다? 우리말 사용이 두드러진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아무래도 국어에서는 학습 활동의 내용과 본문의 내용을 같이 연관지어서 물어보는 경우가 아주 종종 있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 확실하게 이해하고 넘어가는 방향으로 합시다. 알겠죠? 여기까지 하겠습니다.